네, 안녕하세요. 스타일리스트 깡입니다. 오늘은 패딩을 멋지게 입는 방법을 준비해봤습니다. 많은 분들이 추워서 패딩은 입고 싶은데 별로일까봐 걱정하는 분들을 위한 컨텐츠고요. 트렌드가 바뀐 만큼 트렌드를 곁들인 패딩 코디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가지고 계신 패딩을 활용해서 코디를 참고하시면 이번 겨울에 정말 이쁘게 패딩을 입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기본 코디뿐만 아니라 패딩 코디에 신선함을 주고 싶어서 정말 다양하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패딩도 기본부터 유니크한 패딩까지 준비를 해봤으니까 다양한 패딩들을 구경하고 싶은 분들도 오늘 영상 주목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첫 번째 코디입니다. 우리가 하나씩 가지고 있는 기본 블랙 푸퍼를 활용한 트렌디한 코디를 만들어봤어요. 카고 와이드 팬츠와 그레이 니트, 바라클라바를 활용한 코디이고요. 요즘에 카고 팬츠와 바라클라바가 굉장히 핫하잖아요. 이런 핫한 아이템과 기본적인 패딩으로 힙한 코디를 만든 겁니다. 크롭한 느낌을 내고 싶어서 밑단 스토퍼를 쫙 주여서 크롭하게 연출해봤고요. two-way를 활용해서 실루엣을 잡아서 마무리를 해봤습니다. 기본적인 푸퍼 코디이지만 굉장히 비싸 보이지 않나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성냥팔이 아가씨 느낌이 난다면 바라클라바를 빼고 안경을 더해서 마무리를 해주시면 좋습니다. 여기서 팁이 패딩이 가지고 있는 디테일을 활용하는 것만으로도 트렌디하게 연출할 수 있다. 다음 두 번째 패딩 코디입니다. 여기에 패딩 코디 팁은 신발이나 소재에 포인트를 주어라입니다. 조금은 더 세련된 느낌의 코디를 하고 싶었어요. 인디고 스트레이트 데님 팬츠와 광택 카라 패딩을 활용한 코디이고요. 깔끔한 듯 하지만 컬러가 부족한 느낌이 있어서 컬러감이 있는 스웨이드 신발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스웨이드 소재처럼 계절감이 맞는 신발이 더해졌을 때 이런 패딩 코디가 훨씬 더 예뻐지는 효과를 줄 수가 있거든요. 살짝 스마트한 느낌을 주고 싶어서 모크넥과 뿔테로 마무리를 해봤습니다. 패딩의 실루엣과 소재를 다르게 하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세련된 패딩 코디를 만들 수가 있어요. 다음은 럭셔리하게 패딩을 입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겁니다. 패딩에 대한 인식이 너무 안 꾸민 거 아니야? 자다 나온 거 아니야? 이런 인상을 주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그게 아니라 패딩을 진짜 스타일리시하고 럭셔리하게 입는 방법을 tone on tone으로 매치를 하는 겁니다. 저처럼 아이보리 니트 조거 팬츠와 베이지 니트, 아이보리 컬러의 패딩을 매치해서 tone on tone 코디를 만들어 봤고요. 톤을 맞추는 것만으로도 패딩 코디가 완성이 되지만 여기서 나는 조금 더 스타일리시한 느낌을 주고 싶다면 저처럼 톤을 맞춰서 첼시 부츠를 한번 매치를 해보세요. 룩이 굉장히 고급스러우면서 스타일리시한 느낌의 코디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야, 고급스럽다.
다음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나는 이 패딩을 활용해서 중후하고 멋쟁이 코디를 하고 싶다면 이렇게 한번 연출을 해보세요. 화이트 팬츠와 소재가 좋으면서 컬러감이 있는 니트를 이너로 매치해 주시고요. 이렇게 심플한 컬러이지만 화이트와 컬러가 딱 들어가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고급스러운 중후한 매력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저처럼 구두나 더비슈즈를 매치해줘야 고급스러운 느낌의 밸런스를 맞추기에 좋거든요. 그래서 신발이 어디 거냐고요? 이십사일날 발매하는 콜라보 제품입니다. 야, 잘 나왔다. 너무 잘 어울려. 다음 코디는 제가 여러분들께 진짜 강력 추천하고 싶은 코디입니다. 직장인 분들이거나 패딩을 레이어드 어떻게 하지 고민하는 분들은 이렇게 따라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카키 컬러의 울 수트와 터틀넥, 브라운 울 패딩을 더해서 코디를 만들어 봤고요. 고급스러우면서 dressy한 느낌을 줄 수 있지 않나요? 기본적인 수트에 아우터로 패딩을 입는 것만으로도 직장인 분들뿐만 아니라 패딩을 조금 더 dressy하게 연출하고 싶은 분들에게 잘 어울리는 코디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패딩 코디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게 톤을 맞추는 거예요. 예를 들어 여러분들이 네이비나 블랙 컬러의 패딩을 매치를 하는 것처럼 카키와 톤이 맞는 브라운이나 카키 컬러의 패딩을 연출해 주신다면 연결감이 있으면서 안정감이 있는 코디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나는 진짜 이 패딩을 레이어드를 잘하고 싶다 하는 분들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실루엣뿐만 아니라 이런 느낌의 패딩 레이어드 코디는 굉장히 쉬워요. 실패 확률이 없습니다. 다음 코디는 학생분들을 위한 패딩 코디입니다. 와이드의 밝은 청바지와 그레이 후드 그리고 그레이 패딩을 더해서 마무리를 한 캐주얼 코디이고요. 이렇게 코디했을 때 컬러가 부족한 것 같은데 심심한 것 같은데 느껴지실 거예요. 이럴 때는 컬러감이 있는 가방을 딱 더해주는 것만으로도 위트를 표현할 수가 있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신발에도 살짝 컬러 주는 걸 좋아하거든요. 가방과 신발에 살짝살짝 컬러 포인트를 주는 것만으로도 여러분들의 패딩에 생기를 불어넣을 수가 있습니다. 네, 이런 코디를 딱 입고 학교에 가잖아요. 오, 진짜 옷 잘 입는 이 학생처럼 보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코디에 컬러감을 넣는다는 건 초밥을 먹을 때 와사비의 존재감이랄까? 와사비가 딱 들어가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고급스러운 요리가 되잖아요.
It feels good, right? All right. Yo, yo, I'm in the light at the end of the tunnel. Paper stacks, yeah, I got them in the bundles. Harry Potter.
조금은 더 편하게 스트리트한 패딩 코디를 만들어 봤고요. 와이드 sweatpants와 티를 레이어드 해주고 컬러감이 있는 패딩을 다 잠궈서 코디하는 것만으로도 힙한 코디가 완성이 됩니다. 잠궈서 넥라인을 올렸을 때 스타일리시한 느낌을 주는 것 같더라고요. 컬러와 실루엣 포인트를 주는 것만으로도 힙한 스트리트한 코디가 완성이 되고요. 비니나 캡 모자를 더해준다면 완성도를 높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코디도 마찬가지로 레이어드를 살려주면 좋기 때문에 스토퍼를 쫙 조여서 크롭하게 연출해보세요. 신발도 보드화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들이 저처럼 조거 팬츠와 피그먼트 맨투맨, 광택감이 있는 패딩을 딱 매치하는 것만으로도 street한 코디가 완성이 됩니다. 꾸안꾸 느낌이지만 스타일이 확실하기 때문에 패딩의 개성을 표현하고 싶다 하는 분들께 잘 어울리는 코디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입을 때 저만의 팁이 있다면 조거 팬츠에 양말을 살짝 올려 신고 러너를 매치해주는 것만으로도 디테일을 만들어줄 수가 있고요. 셋업을 입는 나쁘지 않지만 피그먼트를 더해주고 실버 액세서리를 은은하게 보여주는 것만으로도 street한 코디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런 분들 계시죠? 형, 나 피그먼트 없어 하시는 분들은 집에 있는 컬러감이 있는 맨투맨이나 후드를 이너로 매치해서 포인트를 주시면 좋습니다. 그럼 코디가 진짜 이뻐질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패딩에 좀 컬러감이나 위트를 주고 싶다면 브라운 컬러의 패딩을 매치해보세요. 정말 안정감 있는 패딩 컬러 조합이고요. 이렇게 실루엣과 컬러의 재미를 주는 것만으로도 예쁜 패딩 코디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께 이런 걸 보여주고 싶었어요. 패딩의 기본적인 컬러 조합뿐만 아니라 새로운 컬러 조합을 해봤으면 좋겠다. 브라운과 카키 너무 잘 어울리지 않나요? 사실 이런 게 겨울에 잘 보이지 않는 컬러이지만 겨울에 매치해도 충분히 잘 어울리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신발도 깔끔하게 스니커즈로 마무리를 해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패딩을 잘 입고 잘 입어 보이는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 all black 컬러로 입어주시되 이너에 컬러를 포인트를 딱 주는 거예요. 이렇게 all black에 이너에 컬러가 딱 들어가는 것만으로도 코디가 굉장히 화사해지면서 스타일이 좋아 보이거든요. 컬러를 너무 대놓고 보여주는 것보다 가운데 정도의 단추나 스냅 버튼을 잠가줘서 은은하게 컬러를 보여주는 게 센스라고 할 수가 있고요. 저 같은 경우에 소매에도 살짝 컬러를 보여주면서 연결감을 주는 걸 좋아하는 편입니다. 이런 코디할 때 깔맞춤을 주면은 디테일에 신경 쓴 느낌이 있어서 신발도 그린 계열로 깔맞춤을 해봤습니다. 이렇게 입으니까 코디가 진짜 재밌지 않나요? 이게 이 코디의 재미, 패션의 힘이지 않나 싶습니다. Street한 패딩 코디를 진짜 트렌디하게 잘 입고 싶다면 저처럼 한번 입어보세요. 카고 조거 팬츠와 릭오웬스 컨버스를 딱 더해주고요. 이지갭 후드와 패딩을 딱 입는 것만으로도 올해 트렌드를 다 담은 패딩 코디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사실 이런 코디에서 슬림한 조거 팬츠뿐만 아니라 와이드한 조거 팬츠도 어울리긴 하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릭오웬스 느낌을 내고 싶어서 이렇게 슬림한 조거 팬츠를 매치해서 코디를 해봤습니다. 롱부츠와 매치해도 코디가 굉장히 잘 어울리고요. 이번 시즌 여러분들이 난 진짜 힙하게 트렌디하게 입고 싶다 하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 코디는 밀리터리 무드를 넣은 컬러 패션인데요. 베이지 컬러가 일반적으로 겨울에 많이 사용되지는 않아요. 이런 컬러를 겨울에 사용하게 된다면 굉장히 유니크하면서 어디서 보지 못한 개성 있는 코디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심플한 코디이지만 컬러를 다르게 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패딩을 예쁘게 입을 수 있다는 걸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싶었고요. 여러분들이 이번 시즌에 기본적인 패딩이 준비가 됐다면 이렇게 컬러감이 있는 패딩 하나 더 쟁여두시거나 아니면 컬러감이 있는 니트를 이너로 매치하는 걸 이번 시즌에는 강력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네, 여러분 어떠셨나요? 이렇게 해서 오늘 기본적인 패딩 코디부터 트렌디한 요즘 패딩 코디까지 여러가지 패딩 코디를 다뤄봤습니다. 보시고 여러분들 스타일에 맞게 따라 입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꼭 똑같은 아이템이 아니라도 응용하는 방법, 신선한 여러분들의 패딩의 고정관념을 깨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패딩과 아이템으로 다양하게 연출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비슷한 게 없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잘 찾아보면은 비슷하게 활용할 수 있는 아이템이 분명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번 시즌 여러분들이 패딩에 개성을 넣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날씨가 많이 추워지고 있으니까 감기 조심하시고 원하는 코디가 있다면 댓글 남겨주신다면 참고해서 코디 컨텐츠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오늘 영상 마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